영어 어순으로 즉시 말하기 쓰기. 오늘은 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또다시 동사 원형, 즉 원형 부정사가 오는 문장에 대해 연습해 보겠습니다. 영어를 쓰고 말할 때 머뭇거리지 않고 즉시 할 수 있으면 좋겠지요. 영어는 연습입니다. 나는 그에게 그 방에 깨진 창문을 수리하게 했어요. 수리하게 만들었어요. 이 말이겠죠. 그래서 나는 하게 했어요. 나는 하게 만들었어요. I made. 자, 이때 made는 목적어를 만들다. 보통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지만 목적어 뒤에 어떤 목적어의 행동 또는 상태가 나오게 되면 목적어가 그 행동이나 상태가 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사역동사라고 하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뒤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사역동사 그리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고요. 다시 문장으로 돌아가서 나는 하게 만들었어요. 하게 했어요. I made. 그 다음 누가 뭐 하게 했어요? 자, 그가 수리하게, 그에게 수리하도록. 그래서 그가 fix 나오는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Him fix. 그가 fix 했어요. 이런 fix 동사 원형 또 나왔죠. 이런 것을 바로 오형식 문장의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데 그것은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하기로 하고요. 문장 계속 가겠습니다. 자, 그에게 수리를 하도록 했는데 뭘 수리하겠어요? 그럼 fix에 다시 또 목적어가 나오겠죠. 바로 깨진 유리창이에요. The broken window. 그런데 어디 있는 깨진 유리창이에요? 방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 broken window in the room. 이렇게 연결되겠죠. 자, 문장을 쭉 연결하면 I made him fix the broken window in the room. 한 번 더. I made him fix the broken window in the room. 한 번 더. I made him fix the broken window in the room. 자, 여기서 문장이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의미상 차근차근 그냥 나가면 돼요. 내가 하게 했어요. 내가 하게 만들었어요. 자, 그가 바로 fix, 고치도록, 그에게 고치도록 했어요. 그런데 뭘 고쳐요? 바로 깨진 유리창을 고쳐요. 어디에 있는 거? 방에 있는 거. 이렇게 쭉 붙여나가면 되는데 이것을 문법적으로 좀 더 정리를 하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made라는 동사는 have let과 더불어서 뒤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행동을 하도록 한다. 이런 의미로 쓰이면 그것을 오형식, 바로 우리나라 문법 책에만 나오는 거예요. 영어, 미국인, 영국인 영어 화자들은 뭐 오형식 이렇게 문장 구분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문법을 설명하려고, 문장을 설명하려고 만들어 놓은 오형식 이렇게 말하는데 모르셔도 괜찮고 어쨌거나 목적어가 하는 행동이 그 뒤에 나온다 이거죠. 이때 원형 부정사를 쓴다. 바로 요겁니다. 자, 이때 made 동사는 주어가 뒤에 나와 있는 목적어, 바로 그에게, 그죠? 뭔가 하도록 강요했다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어는 바로 made와 같은 사역동사 뒤에 나온 그 목적어는 행동을 수행하도록 강요받은 사람이며 그 뒤에 나온 바로 동사 원형은 취한 행동을 나타내게 됩니다. 따라서 I, 주어 내가 바로 made 동사 하게 했고 그 다음 어, 이것을 강요받은 him, 그가 fix 고치는 행동을 하는 이러한 문장을 우리는 문법상 오형식 이렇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만들어 놓은 거다. 자, 근데 그거 모르면 그대로 내가 시켰어, 목적어가 뭐 하도록, 목적보어 하도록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I made him fix. 그 다음 그 뒤에 뭘 fix 하도록 했어 붙이면 되겠죠. 어젯밤에 꽝 하는 큰 소리가 나를 펄쩍 뛰게 했어. 펄쩍 뛰게 만들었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목적어한테 어떤 행동을 하게 했어. 이런 연결되는 의미의 문장이죠. 따라서 주어 꽝 하는 큰 소리가 a loud bang, 꽝 하는 소리 bang입니다. 그죠? A loud bang 동사 made. 그 다음 목적어 어떤 행동하게, 즉 내가 펄쩍 뛰게 me jump. 내가 펄쩍 뛰도록 언제? 어젯밤 last night. 어렵지 않죠? 자, 연결하면 A loud bang made me jump last night. 한 번 더. A loud bang made me jump last night. 한 번 더. A loud bang made me jump last night. 그들은 그가 그들의 방에 새 창문을 설치하도록 했다. 자, 주어가 하게 했다. 목적어가 어떤 행동하도록 앞에 있는 것과 똑같죠. 따라서 그들은 하게 했다. They made 하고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번엔 had 동사, have의 과거 had 동사 써볼게요. have도 사역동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they had. 목적어가 어떤 행동하도록 했어요? Him install. 그가 설치하도록. 뭘 설치해요? New windows in their room. 자, 바로 새로운 창문들을 그들의 방에 이렇게 되죠. 연결하면 They had him install new windows in their room. 한 번 더. They had him install new windows in their room. 한 번 더. They had him install new windows in their room. 자, 여기서 made 동사 말고 have 동사의 과거 had 동사를 쓰면 의미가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 우리 made 동사는 강요하는 거라 그랬죠? 그런데 have 동사는 똑같이 시키는 거, 우리말로는 구분이 안 되지만 영어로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시키긴 시키는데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는 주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한테 어떤 행동하도록 주선을 했다. 연결해 주는 거죠. 그 행동하도록. 그래서 인과적 원인 결과의 의미로 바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는 역시 행동을 수행한 사람이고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은 취한 목적어가 취한 행동이다 라는 면에서는 make의 과거 made 동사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강도가 어때요? make, made는 강하죠. 그죠? 강요한다 그랬죠? 근데 have의 과거 had는 조금 약하죠. 주선했다. 이런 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강하냐? 조금 덜 강하냐? 하게 시키는 것이 그런 의미죠. 그래서 방문 설치하도록 어떤 그 설치 기사가 왔을 때는 make, made 이렇게 강요할 수는 없겠죠. 어, 뭐 이렇게 가족들끼리 뭐 아버지가 자녀에게 공부하라고 뭐 이렇게 할 때는, 또는 엄마가 자녀에게 공부하라고 할 때는 강요가 가능할지도 모르겠지만 그것도 요즘은 사실은 좀 강요하기 힘든 세상이 되었는데 어떻게 설치 기사에게 강요를 하겠어요. 좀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주선하는 그런 좀 약한 어, 하게 시켰다 이런 의미가 돼야 되겠죠. 자, 뉘앙스가 어, 연결이 되시죠? 그는 나에게 그의 책을 빌려주었어요. 이 문장을 영어로 말할 때 바로 주어가 빌려주었다 라고 말해도 괜찮겠죠. He lent me his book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런데 실제 그가 허락해주고 내가 빌리는 행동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오형식 문장, 주어가 사역동사, 즉 하게 하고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는 이 연습을 오늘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가 하게 시켰어요. 이번엔 강요하거나 주선한다기보다는 허락해 줬다는 의미가 있죠. 따라서 make, have 동사보다는 let 동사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는 허락했어요. 똑같이 사역동사지만 let은 허락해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He let. 그 다음 목적어가 목적보어 행동을 해야 되겠죠. 내가 빌리는 행동을 합니다. Me borrow. 자, 무엇을 빌렸어요? His book. 그의 책을 빌렸죠. 연결하면 He let me borrow his book. 한 번 더. He let me borrow his book. 한 번 더. He let me borrow his book. 이렇게 똑같이 사역동사 주어가 하게 시키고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것 같지만 그 의미의 세기, 강도는 다릅니다. 가장 강도가 센 것은 make, 하게 강요하다. 그 다음 have, 어, 하게 주선하다. 가장 약한 것이 바로 let, 하게 목적어가 목적보어 행동을 하도록 허락해주다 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구분해서 잘 사용해야 되겠죠. 좀 더 자세한 문법 사항은 뒤에 동영상을 링크해 주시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어떤 십 초가 기다릴까요? 기대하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